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스탠포드 호텔에서 각 방마다 성경을 놓아두었는데요. 15년간 한 권도 가져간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어 사전을 두었더니 한 달 사이에 14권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 호텔의 사장은 이걸 보면서 이렇게 한탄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인간의 언어에는 훔쳐갈 정도로 관심이 많군요. 여러분, 거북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식을 먹지 않고 새는 9일, 사람은 20일, 거북이는 500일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고 사는 성도를 거북이 크리스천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성도가 살아갈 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이 말씀인데요. 우리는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살아갑니까? 또 이 말씀에서 나오는 힘을 얼마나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의 소중함을 되새기면서 오늘 묵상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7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을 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은 이제 자신이 이방인 선교에 뛰어들게 된 경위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그는 자신이 얼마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지를 말합니다. 다메섹에서 회심하고 예루살렘에 올라온 바울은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이 도를 박해했던 자신이야말로 유대인 전도의 적임자라고 항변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그의 증거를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방인에게로 가라고 다시 명령하셨음을 바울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전까지 바울의 연설을 잠잠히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방인 얘기가 나오자마자 마치 화산처럼 폭발하여 다시 아우성치기 시작했습니다. 배타적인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구원하시고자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더 이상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23절에 떠들며 던지고 날리니라는 동사는 그때의 살벌한 분위기를 전해줍니다. 그들의 그릇된 선민의식은 그들의 귀를 진리로부터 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귀를 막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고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천부장은 군중들의 격렬한 반응을 보고 분명 바울에게 큰 죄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는 채찍질로 신문하기 위해 묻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이며 판결도 나지 않은 상황에서 로마 시민을 채찍질하는 것은 중죄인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기꺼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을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무모하게 자기 생명을 내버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천부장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상류계층의 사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 같은 사회적인 배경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위해 자신을 내어 던진 바울의 모습은 많은 소유 때문에 그리스도를 따르지 못했던 젊은 부자 청년과 큰 대조를 이룹니다. 한편 천부장이 바울의 로마 사람 됨을 듣고도 그의 결박을 이튿날까지 풀지 않았던 것은 당시 군중의 분위기가 얼마나 살기등등했는지를 짐작케 해줍니다. 아집과 독선에 사로잡혀 진리를 거스르는 모습이 우리 안에 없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진리를 눈앞에 두고도 눈과 귀를 막은 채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심에도 우리는 때로 우리만의 생각에 갇혀 그 진리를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가 우리 안에 가득 찬 잘못된 것들을 버리고 주님 앞에 겸손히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멸망의 길이 아니라 승리의 길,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중국 남부 지역의 루오포어 마오족은 귀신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은 귀신들이 세상을 조종한다고 믿고 모든 집은 귀신들이 살기 위해서 지어졌다고 믿고 있습니다. 루오포어 마오족의 집은 한 개 이상의 신당을 두고 있고 귀신들의 왕래가 쉽도록 현관문부터 신당까지의 길을 깨끗이 치워둡니다. 대부분 문명인 루오포어 마오족에는 크리스찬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들의 언어로 번역된 성경 같은 선교 자료도 없습니다. 그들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고 선교 자료를 전해줄 전문인 선교사가 세워지도록 기도합시다.
바다를 항해하던 작은 여객선 한 척이 오랜 시간 강풍에 시달렸습니다.
어느덧 바람이 잦아들며 바다가 고요해졌지만 엔진이 고장나는 바람에 이 배는 결국 표류하게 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배 안에 마실 물이 바닥나게 됐고 승객들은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때 마침 멀리서 배 한 척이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승객들은 그 배를 향해서 손짓을 하며 말합니다. 물, 물 좀 주세요. 그자 그 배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보시오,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물동이를 내려요. 여기는 아마존 강입니다. 사람들은 강풍으로 인해 바다에서 강으로 배가 거슬러 올라간 것을 몰랐기에 물을 옆에 두고도 목이 말라 죽을 뻔했던 것입니다. 물이 바로 가까이 있는데도 먼 곳을 향해 손을 흔드는 모습. 때로는 우리의 모습도 이렇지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나는 늘 부족해, 나는 항상 가진 게 없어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손 내밀어 도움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송재호의 QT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GTM에서 QT 교재 GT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